호호바 골든이에요. 30ml 블렌딩 했고요. 칼렌듈라는 30ml 블렌딩합니다. 그리고 St. John wort, Hypericum은 40ml 블렌딩합니다. 네, 림프 부종에 꼭 있어야 되는 캐리어 오일입니다. 100ml 공병에 캐리어 오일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캐리어 오일을 100ml 공병에 담고 있습니다. 자, Orange Sweet essential oil 7방울 블렌딩합니다. 7방울 블렌딩 했고요. 자, Petitgrain essential oil도 자, 8방울 블렌딩합니다. 8방울 블렌딩 했습니다. 자, neroli essential oil도 8방울 블렌딩 하겠습니다. 8방울 블렌딩 했습니다. 자, frankincense essential oil도 림프 부종에 사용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7방울 블렌딩 할게요. 7방울 블렌딩 했습니다. 50번 충분히 시계 도는 방향으로 흔들어 주세요. 림프 부종에 사용하는 body oil 만들었습니다.